그날 밤 창문 틈으로 스며든 건 찬바람이 아니라 낯선 인기척이었어요. 평소엔 고장난 보일러 소리밖에 안 들리는 옥탑방이 유난히 조용하길래 알 수 없는 불안이 등줄기를 훑고 지나갔죠. 문고리에 달린 작은 종이 바람에 흔들리며 딸깍하고 울 때 초인종 없이 노크 소리가 겹쳐 들렸습니다. 어르신, 저 하람이에요. 편의점 야간 근무하는. 문 열지 마세요. 아래층으로 내려오지 말고 그대로 계세요. 낯익은 목소리였지만 낯선 경고였어요. 난간에 기대어 살피니 골목 입구에서 검은 승용차가 천천히 돌며 속도를 줄이는 게 보였습니다. 순간 오래 접어둔 직감이 깨어났어요. 남편 간호하느라 밤을 새우던 그 시절, 내 몸이 먼저 위험을 알아채던 버릇 말이죠. 손은 휴대폰 대신 벽장 속 작은 주머니를 찾았습니다. 오래전에 반찬 가게를 하며 배운 습관, 영수증 상자 맨 아래에 통장과 도장과 낡은 녹음기를 넣어두곤 했거든요. 문간 밑에 쪽지를 밀어넣던 하람의 목소리가 벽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옥상 외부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제가 위에서 받칠게요. 누군가 내부 계단으로 뛰어오르는 발자국이 가까워질수록 내 심장도 빨라졌습니다. 그때 옥상 철문이 삐걱 열리며 하람이 얼굴을 내밀었어요. 어둠 속에서도 눈빛은 또렷했죠. 지금은 설명할 시간 없어요. 어르신 뒤따라오면 제가 앞장설게요. 그렇게 우리는 철제 사다리를 타고 옆 건물 옥상으로 건너갔고 숨을 고를 틈도 없이 골목을 가로질러 구청 뒤쪽 공원까지 달렸습니다. 벤치에 앉아 하람이 말했어요. 며칠 전부터 여기저기서 어르신 집 비어있는 시간 같은 걸 묻는 전화가 왔어요. 발신번호는 매번 달랐고요. 오늘은 아예 골목 모퉁이에 차를 세워놓고 누가 올라가는지 몇 시에 불이 꺼지는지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 하나 달아봤어요. 하람은 휴대폰 화면을 돌려 보여줬습니다. 내 방 앞 복도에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는 장면, 문 손잡이를 힘껏 비트는 모습, 그리고 그 옆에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또 다른 그림자. 나는 얼어붙은 손을 무릎에 얹고 물었습니다. 누구지? 대답은 내가 가장 듣기 싫은 이름으로 돌아왔어요. 조카 민호와 그 아내 샘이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명절이면 찾아와 등을 토닥이던 그 아이들, 내가 어렵게 모아둔 전세금을 굴려보자며 은근히 계좌 확인을 청하던 그 부부 말입니다.
하람은 조심스레 덧붙였어요. 어르신, 죄송하지만 그분들 얘기를 길게 들었어요. 편의점에서 카드 결제하다 말고 통화를 하는데 요양원 절차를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넘길 수 있냐 같은 단어들이 오가더라고요. 그리고 보험 얘기도. 나는 마른 입술을 축이며 웃음인지 한숨인지 모른 소리를 냈습니다. 피붙이라는 말이 얼마나 가벼운지 그날 알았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울어버리면 모든 걸 빼앗길 것 같아 등을 펴고 말했습니다. 하람아, 우리 도망만 다니진 말자. 증거를 모으자. 내가 겁낼 나이는 지나버렸어. 다음 날 우리는 구청 무료 법률 상담실과 지역 시안센터를 전전하며 절차를 확인했어요. 의심 정황만으론 부족하다는 말은 차갑지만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하람이 제안했죠. 어르신이 사라진 척하세요. 연락은 제가 관리할게요. 그쪽이 움직이면 녹음과 영상으로 딱 맞추 잡는 거예요. 계획은 단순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나는 시장 통달집 임원의 다락방에 잠시 몸을 숨기고 하람은 내 휴대폰을 맡아 민호와 세미에게 집이 비어있는 시간을 넌지시 흘렸습니다. 밤이 깊자 골목 초입에 다시 검은 차가 들어섰습니다. 세미가 들고 온 쇼핑백에서는 유리병이 반짝거렸고 민호는 장갑을 낀 손으로 현관문 주변을 몇 차례 훑었습니다. 그 순간 하람이 속삭였어요. 지금이요! 우리는 미리 신고해둔 순찰차의 위치를 확인하며 문패 위에 숨겨둔 초소형 카메라와 현관 내부에 부착해둔 보이스 레코더를 원격으로 쳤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며 두 사람이 방 안으로 들어서자 들리지 말아야 할 문장들이 또렷하게 기록되기 시작했어요. 오늘 안에 정리해야 해. 요양원은 시끄러워졌고 어르신이 쓰러진 걸로 처리하는 게 깔끔해. 이건 약국에서 산 비타민 음료병이야. 표시는 그럴싸해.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나는 끝까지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때 세미의 폰이 울리고 화면에 내 이름이 뜨는 것이 카메라에 잡혔죠. 하람이 미리 보낸 메시지가 도착한 겁니다. 이모, 오늘 저녁에 집에 들어가요. 오랜만에 집밥 해먹으려고요. 몇 초간의 정적 뒤 두 사람의 표정이 동시에 굳어졌습니다. 서랍을 다시 뒤지고 병의 라벨을 뜯어내며 허둥대고 그리고 계획 바꾸자, 옥상 난간이라는 낮은 속삭임까지 녹음엔 한치의 빈틈없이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바로 신호를 보냈고 골목 초입에서 대기하던 순찰차 두 대가 사이렌을 울리며 진입했습니다. 철문이 열리고 경찰검들이 계단을 뛰어오르는 소리, 그리고 정지, 손 보이세요? 라는 외침과 함께 장면이 멈췄어요. 나는 그제야 숨을 내쉬었어요. 다음은 절차였습니다. 변명은 예상대로였죠. 장난이었다. 걱정돼서 와본 것이다. 그러나 장난이라고 하기엔 쇼핑백 속의 병에서 검출된 성분, 장갑에 묻은 흔적, 그리고 정리라는 단어가 너무나 선명했습니다. 조사실에서 마주 앉은 나는 말했습니다.
나는 돈이 아니라 시간이 아까웠다. 남은 날을 겁에 질려 보내고 싶지 않았다. 내 말에 기록 담당 직원의 고개가 천천히 끄덕여졌군요. 사건이 급물살을 탄 건 뜻밖에도 이웃들의 진술 덕분이었습니다. 편의점 사장님은 며칠 전부터 아래층에서 수상한 사람들을 봤다고 했고, 통달집 이모는 젊은 부부가 어르신 창문을 올려다보며 시간을 재도라고 증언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특수협박과 살인 미수 예비 혐의로 구속되었고, 경찰은 그들이 과거에 접근했던 다른 노인들의 계좌 이체 패턴까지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이 정리된 뒤 하람이 내 옥탑방에 올라와 전기주전자를 올렸습니다. 소금 찍은 귤을 반으로 가르며 말했어요. 어르신, 혹시 무섭지 않았어요? 나는 웃었습니다. 무섭지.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견디는 게 더 무서웠단다. 하람은 주머니에서 작은 것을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이건 어르신이 첫날 들고 나오신 오래된 녹음기 테이프예요. 소리 진짜 잘 받더라고요. 덕분에 초반 정황이 더 분명해졌어요. 나는 그 오래된 물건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한참 바라봤습니다. 시간은 내 편이 아니라고 믿어왔지만 세월이 남긴 습관과 조심성은 결국 내 편이 되어줬거든요. 며칠 후 동주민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르신, 1인 가구 야간 안심 귀가 동행 봉사에 경험자로 참여해 주시겠어요? 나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도움이 된다면요. 그렇게 나는 다시 밤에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도망치지 않고 누군가를 집까지 바래다주는 걸음으로. 가끔 골목 초입에 검은 차가 서면 가슴이 철렁하지만 그럴수록 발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들어야 할 소리가 있고 누군가는 기록해야 할 순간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 곁엔 늘 하람이 있습니다. 서로의 번호를 낮과 밤으로 저장해 두었죠. 낮에는 내가, 밤에는 그가 조금 더 단단해지는 시간입니다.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여전히 차갑지만 이젠 그 바람이 신호처럼 느껴져요. 귀 기울이면 동네의 작은 소란, 누군가의 도움 신호, 그리고 내 심장 박동이 같은 박자로 맞춰 뛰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나는 오늘도 주머니 속 녹음기의 무게를 확인합니다. 비상벨이 아닌 내 목소리로 세상을 깨우기 위한 작은 준비물로.